예, 복 있는 사람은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맺는다. 예, 봄의 현실에도 성화의 열매를 맺고 또 여름의 현실에도 성화의 열매를 맺고 가을의 현실에도 성화의 열매를 맺고 겨울의 현실에도 성화의 열매를 맺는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름의 현실, 여름의 현실의 특징은 아주 뜨거운 계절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아주 뜨거워야 되는 것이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말씀으로 충만하면은 뜨거운 믿음을 우리가 갖고, 여름에는 성장의 계절이다. 가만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 우리 믿는 사람은 자꾸 성장하고 퇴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다. 에, 퇴보하게 되면은 멸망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저 천국을 향해서 전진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여름은 뜨거운 계절로 성장의 계절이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내부 성화의 열매를 내부 성화의 사람이 성장하고 외부 성화의 사람이 성장하고 소요 성화의 사람이 성장하고 연관 성화의 사람이 성장하는 그런 것이다. 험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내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가만 미지근하면 내가 내 입에서 토해내시겠다. 우리 주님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뜨거운 믿음, 믿음이 자꾸 성장하는 말씀을 받고 전하는 것이 다 성장하고 아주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성장하고 또 말씀을 받는 그런 사람이 성장하고 아주 이렇게 온전한 결실을 하는 그러한 계절이 돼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 가을의 현실, 가을의 현실, 가을의 현실은 아주 하나님께 진리의 말씀에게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이다. 그 겨울에 죽지 않도록 깊이 뿌리를 내리는 것이다. 그래서 가을의 현실에서는 결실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아주 내부 성화의 열매, 행의 성화의 열매, 소유 성화의 열매, 연권 성화의 열매를 많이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겨울의 현실은 무엇인가? 겨울의 현실은 아주 겨울은 <clears throat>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의 현실은 아주 우리 안에 그만 모든 역사하는 악령과 귀신과 모든 이런 것을 다 죽이는, 농사도 겨울에 추운 겨울에는 그런 농산물을 절단되는 모든 균이 다 죽는 것이다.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따스한 겨울은 농사가 그 안에는 필요한 것이다. 겨울은 또 <clears throat> 항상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다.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다. 에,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갈 준비를 하는 것이다. 그런데 믿는 사람도 나는 임종을 많이 했어요. 임종을 많이 했는데 지금 곧 숨이 떨어져 가는데도 살라고 하는, 아, 이거 안타까워.
그래서 겨울이라는 것은 항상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갈지 모르는 것을 알고 분초찰나 아끼면서 항상 겨울을 준비하는 이런 사람들이 아주 지혜로운 복된 자다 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온갖 세상 거를 가지고 겨울을 잃어버리게 만든다. 예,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불러도 하나도 당하지 않고 완반의 준비를 하고 할렐루야 아멘으로 주님께 갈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는 이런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는 겨울을 잘 준비해서 영광의 천국의 새봄을 맞이하는 이런 축복을 받는데, 우리가 그만 우리 새벽기도 성도들이 그만 우리가 언제 떠날지 모르는데 그러다 해서 세상을 포기하는 말은 아닙니다. 아주 이렇게 하늘나라를 준비하는 사람은 아주 겨울과 같은 혹독한 추위의 현실에서도 그만 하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에게 뿌리를 깊이 내리고 겸손에 깊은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해서 흔들리지 않는 새봄을 맞이하는 그러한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